이제 어머니들도 주, 궁금해 하시는 게 영재 교육의 중요 시기가 있느냐.
네. 음.
그러면 이- 있다고 하면 이 시기에 영재들한테 신경 써줘야 될 게 뭔지, 이 시기를 절대 놓치면 안 된다 하는 그 황금 시기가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laughs> 예, 예.
영재들한테도 황금 시기, 그 시기가 있을까요?
근데 영재교육의 황금시기라고 하는 건 특정하게 말하기
그 황금 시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영재들한테도 황금 시기, 그 시기가 있을까요?
근데 영재교육의 황금시기라고 하는 건 특정하게 말하기는 대단히 어렵고요.
음, 꾸준히.
꾸준히 해줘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제일 뭐 영재뿐 아니라 모든 아이의 그 교육의 중요한 포인트는 역시 유아기죠.
네, 네.
유아기가 가장 중요하죠.
유아기.
그러니까 영아기도 중요하고, 예를 들면 영세 태어나서부터 보통 한 뭐 만 삼 세까지, 뭐 만 삼 세.
음, 네네네. 네네네네.
그러니까 보통 어 삼 세, 삼 세, 사 세, 오 세, 요 세 가지를 유아기라고 그러잖아요.
삼십육 개월나요? 삼십육 개월? 네네. 네네네.
삼 세, 사 세, 오 세. 그러니까 만 삼 세 이전, 만 삼 세 이전을 이제 영아기라고 부르고, 삼 세, 사 세, 오 세를 유아기라고 부르는데, 이제 육 세부터는 초등이죠.
네. 네네. 네네네.
초등으로 들어가는데, 어, 영아기, 영아기는 뭐 태어나서부터 뭐 한 보통 삼십육 개월까지 이제 만, 이제 만 삼 세가 이제 막 되려고 하는 그 정도 나이인데, 요때 아이들이 그 일단 이때는 뭐가 중요하냐?
네네. 음, 음,
달라요. 다 중요한 게.
음.
영아기는 습득하는 힘이 강한 때예요.
그쵸.
습득.
네네.
굉장히 많은 것을 받아들이는 때인 거고, 그다음에 유아기는 그 습득한 거를 이제 활용하는 단계예요.
어, 아, 유아기 때 활용.
예, 활용하는 단계. 그래서 단어들을 네트워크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를 만든다든지 이렇게 하는 그런 단계이기 때문에 유아기 때는 많은 경험을 시켜야 되는데, 근데 이 영아기 때는 이제 영아기에는 이제 뭐를 못 하냐면은 사고를 못 해요.
네네. 네네. 음, 네. 음, 그쵸.
생각을 못 해. 못 하고 그냥 받아만 들인다고요.
그쵸, 그쵸. 네네네.
받아만 들이기 때문에 많은 경험, 신체적인 경험이 굉장히 중요하고, 유아기 때는 이제, 이제 사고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인, 인지 능력이 발달하고 사고 능력이 발달하기 때문에 유아기 때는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를 제공해 줘야 되는 거죠.
음. 생각할 수 있는 거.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음,
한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제 우리 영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유아기 영재들에게는, 유아기 영재를 뭐로 해줘야 되느냐.
네.
어, 너무 쉬운 것만을 제공해주면 사고력이 발달하지 않아요.
아, 아이한테 마- 맞춘다고 너무 쉬운 것만 해줘도 오히려 발달은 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너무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렇다고 너무 어려운 것만 <laughs> 줘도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너무 어려운 것도 안 되고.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아이가 이제 아, 태어나면은 우유를 먹잖아요. 이제 뭐 젖을 먹잖아요.
네네.
젖을 먹고, 그다음에 조금씩 크면 이유식이라는 걸 먹잖아요.
네네.
그렇죠.
네, 네.
이유식이라는 건 젖을 띨 때 먹는 거잖아요. 젖 이유식을 먹게 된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 이유식을 이렇게 보면은 굉장히 부드럽고 죽같이 생겼죠.
음,
그리고 조금 조금 더 크면은 밥을 먹게 된단 말이에요.
네네.
이런, 이런 식으로 아이의 지적 능력도 이제 젖을 먹고 이유식을 먹고 밥을 먹는 것처럼 점점 점점 난이도가 높아져야 돼요.
음.
그래야지 무조건 쉬운 것만 주면 이유식을 계속 먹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나이가 들었는데도 이유식을 먹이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어, 말이 안 되죠.
그러면 위장이 튼튼하게 작용을 못해요.
못하죠.
그 딱딱한 음식도 들어와야 위가 이렇게 소화를 시킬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우리의 뇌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우리의 뇌와 사고도 적절하게 어려운 게 제공되어야만 우리의 사고가 발달할 수 있어요.
음. 아, 네, 정말 중요하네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영재 교육에서는 어, 적절하게 어려운 걸 제공해 줘야 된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적절한 어려움.
그렇죠.
네, 네.
난이도가 있는 걸 줘요. 그렇다고 또 너무 어려운 걸 주면 감당이 안 돼요.
그쵸.
너무 어려운 걸 주면 영재라고 해도 얘는 왜냐 아직 어린아이들은 지식이 부족하거든요.
어. 네, 네, 네.
지식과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너무 어려운 문제를 주면은 그걸 소화할 수 없어요.
음,
그래서 그 아이에게 맞는 거를 주는, 제공해 주는 것이, 그래서 영재 교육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그 전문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 그 아이에게 맞는 수준의 컨텐츠, 그 아이에게 맞는 수준의 커리큘럼을 제공해 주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는 거죠.
그쵸. 아, 네. 어, 어,
그래야만 그 아이의 지적 능력, 능력이 아주 효율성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음,
그냥 적은 시간에 공부를 해도 많은 걸 얻는 게 효율성이죠.
그쵸.
그래야 되는 건데 우리가 지금 엄마들 보면 어려운 것만 제공해 주면 그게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비효율적이에요.
음, 비효율적이구나.
그럼요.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음,
아직 죽밖에 못 먹는 아이한테 막 딱딱한 무슨 음식을 제공해 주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음, 음, 말도 안 되죠.
그럼 또 반대로 딱딱한 음식을 소화를 할 수 있는데도 죽을 주는 것도 문제야.
음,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거를 그 아이에게 잘 맞춰서 제공해 주는 것이 건강에 가장 좋다.
음, 어, 정말 중요한 말씀인 거 시기에 적, 맞는, 연령에 맞는 어려움.
그런 것이. 예. 네. 그렇죠.
음, 너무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무 쉬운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 굉장히, 예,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음, 그러게요. 어.
예.
그럼 영재 검사 같은, 이 영재로서 올바르게 진단 받아야 할 시기가 있나요?
음. 음.
언제가 그런 시기가 좋을까요?
어, 시기는 일단 만 오 세 정도 되는 게 적절하다고 봐요. 그냥 그 만 오 세 이상.
음,
그러니까 너무 어리면 좀 불가능하고요. 만 오 세 정도, 뭐 만 사 세부터도 가능은 한데 내가 볼 때 해보니까 어렵고 만 오 세 이상이 되면 이제 하는데, 일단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뭐 영재를 판단하는 기준이 주로 지적 능력만 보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러나 이제 지적 능력만 아, 보는 거는 사실 일부분에 불과해요.
아, 일부.
그러나 이제, 이제 문제는 심리검사, 우리가 이제 아이의 능력을 측정하는, 아이의 능력을 측정하는 검사로 가장 타당하고 연구가 많이 되어 있는 검사가 지능검사이기 때문에 하는 것이지, 어, 영재가 지능만 갖고 영재가 되는 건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 영재는 뭐냐면 이제 지적 능력이 높다는 것만 증명해 주는 거지, 얘가 창의적인 능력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사회 정서적인 능력이라든지 이런 거는 측정을 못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지능만 갖고는.
아,
사실은 이제 영재성이라고 할 때, 그럼 영재성이 뭐냐?
네.
영재성은 많은 학자들이 얘기한 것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종합해 보면 네 가지의 하위 요인이 있어요.
네.
음, 네, 네, 네.
영재성이란 네 가지. 하나는 지적 요인이에요. 가장 중요한. 두 번째는 창의적 요인이에요.
아, 지적, 창의적.
창의적, 창의적.
네.
그 다음에 사회 정서적 요인이에요.
사회정서.
예를 들면 대인관계를 한다든지 감정 컨트롤을 한다든지 뭐 쉽게 말하면 그냥 이큐 같은 것이죠.
어,
이큐 같은 거, 그런 것이에요.
음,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신체적인 거예요.
신체적인 거요.
그럼요. 신체적인 거.
근데 많은 어머니들이 신체적인 거 생각을 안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참 그게 이제 모르는, 이제 그게 모르는 엄마들 하는 얘기예요.
어, 음,
자, 우리 인간은 신체적인 거하고 지적인 게 연결돼 있어요. 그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어요? 치매를 가장 예방하는 데 좋은 방법. 뭔지 아세요?
고스톱. <laughs> 아닌가 봐요.
<laughs> 아니고 운동입니다.
아, 네, 운동.
운동이에요.
네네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네네네.
치매를 예방할 때, 치매는 뭐 때문에 오느냐면은 우리 머릿속에 있는 해마라고 하는 곳이 있어요.
네네.
해마가 퇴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을 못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치매 노인은 집을 나가면 못 돌아와요. 못 돌아오고, 그럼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음, 그쵸. 네네네.
집을 나가면 자기 집을 찾아오질 못해. 왜? 기억이 없기 때문에. 기억력이 망가졌기 때문에.
음, 음, 네네네.
서서히 망가져가는 거거든요. 그게 갑자기 망가지는 게 아니에요. 서서히 퇴화되는 거예요.
음,
근데 그거를 가장 막을 수 있는, 퇴화를 늦출 수 있는, 뭐 막는 건 좀 불가능할 수 있는데, 그 치매를 늦출 수 있는 방법이 운동입니다.
음,
운동이에요.
음,
어린아이들이 지적인 활동이 높아지는 거는 운동이 굉장히 뒷받침을 해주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어릴 때는요, 감각 운동기라고 그래요.
네네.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하는 아이가 지적인 능력이 높은 겁니다. 근데 그게 연결, 연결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엄마들 보면은 책만 보면 똑똑해지는 줄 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뭐 책 수학 문제 많이 풀면 똑똑해지는, 아니에요.
어, 네네네네. 네네네.
적절한 운동을 해야 되고요.
그럼요.
어제도 내 어떤 학부모 만났는데 그 아이가 너무 똑똑한데 틱이 왔어요.
음,
너무 스트레스를 줘가지고.
아, 아기가?
틱, 틱이라는 게 뭐죠?
네네.
초등학교 삼 학년인데 틱이 와서, 틱이라는 게 뭔지 알죠? 눈을 깜빡깜빡 하는 거예요. 막 걔가 이게 스트레스거든요.
네네네네.
그게 이제 스트레스인데, 내가 그래서 걔가 밖에서 나가서 운동하는 시간이 하루에 몇 분이냐, 몇 시간이냐.
어, 네, 네.
없어요, 거의. 일주일에 한두 시간이야.
어, 어,
일주일에 한두 시간 갖고는 대단히 부족하죠. 초등학교 삼 학년은 왕성하게 뛰어야 되는 그런 나이인데, 그러니까 집에 앉아가지고 책만 보는 건 그거는 스트레스죠.
그쵸. 아, 그쵸, 그쵸.
스트레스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어,
일단 책을 끊고, 책을 보고 싶을 때만 보고, 엄마가 절대 강요하지 말고, 그리고 하루에 한 시간씩 운동을 시켜라.
음, 그쵸. 네.
그랬죠.
어,
그게 제가 준 아주 좋은 그 조언이에요.
음, 음,
그렇게 실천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실천하는데 굉장히 필요하고, 그리고 강아지도 운동시키잖아요.
음. 그쵸. 산책시키죠.
강아지도 키우면서 산책을 시키면서 왜 사람은 <laughs> 산책을 안 시키고 방에만 가둬두고, 특히 요즘은 좀 더 아파트에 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네, 네.
아파트에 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요? 아파트에 사니까 사실 뭐 공간이 폐쇄된 공간이잖아요.
네, 맞아요.
폐쇄된 공간에서 사람이 그냥 일주일 내내 요즘 같은 코로나 때문에 더 나가지 못하는 이 상황에 얼마나 그게 답답하고, 그리고 어른하고 애들은 다르거든요.
네, 음. 나가지도 못하고. 음, 음,
애들은 혈기왕성해요.
그냥 막 에너지가 막 끓는데 그런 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막 뛰기도 하고 공도 차고 그거는 그 아이의 뇌 활동을 아주 왕성하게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영재들도 그래서 어 굉장히 그 신체적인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아니 그 신체가 잘 발달하면 운동선수가 되는 거고, 예를 들면 거기서 창의적인 게 발달하면 무슨 뭐 예술가라든지 아니면 창의적인 활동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고, 지적인 활동이 아주 잘 아주 지적인 것이 아주 왕성하게 네 가지가 다 있어요.
네네. 네네네. 음, 음,
다 어, 누구한테나 다 있는데 지적인 것이 포션이 크고 그러면 지적인 쪽으로, 창의적인 것이 포션이 크면 창의적인 쪽으로, 사회 정서적인 것이 커요.
네네. 음, 음, 음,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은 그러면 뭐 보험을 한다거나 이렇게 막 사회 관계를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런 활동으로 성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음, 음, 아, 네. 정말 중요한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머니들 영재하면 그냥 머리 <laughs> 똑똑한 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엄마들도 어, 똑똑하잖아요.
어머니들. 어, 어,
다 대학 졸업하고 그렇게 똑똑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공부를 해야 돼요.
음,
공부 좀 하시고 책도 좀 보고 그래야 되는데 그냥 옆에 있는 아줌마 얘기만 듣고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그 얘기가 정말 맞는 얘기, 신뢰로운 정보면 좋죠.
음, 음,
그렇지만은 요즘에 유튜브 얼마나 많아. 이 좋은 사람들이 유튜브에 나와. 나도, 나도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인데 정말 공부 많이 해요. 나는.
음,
공부. 세계에 돌아가는 여러 가지 사회, 정치, 경제를 유튜브를 통해서 다 얻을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아주 그 유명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유튜브에.
음, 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유튜브 많이 보세요. 보시고 그리고 거기서 정확한 정보.
음,
그래서 그거를 이제 비판적으로 받아들여서 옳은지 사실인지 그냥 저 사람이 얘기하는 주장인지 이런 거를 좀 하고 fact, fact check란 말 많이 쓰잖아요.
음, 음, 음,
팩트를 정확하게 받아들여야 아이를 잘 키울 수가 있죠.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재 하면은 지적 수준하고 아무래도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니까 무엇이든지 얘가 빨리 받아들이고 막 빨리 하고 <laughs> 빨리 습득하고 빨리 이해하고 이렇게 빨리빨리가 대부분 영재의 어떤 그 뭐 흐름은 아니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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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반대로 이제 속도감이 느린 아이도 있잖아요. 근데 속도감은 느린데 하나에 깊이 빠져서 완전히 푹 빠져서 열, 열중하고 몰입하는 아이 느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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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대신에 이런 아이 같은 경우도 영재의 범위에 들어가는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음, 그렇죠.